어, 추첨을 통해서 어, 저희가 종이를 나눠드리면 어, 거기에 맞추셔서 추첨함에 넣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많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울러 저희 그레이하운드 오수 그레이하운드 레이싱 파크는 절대 여러분들이 어, 동호회 경기입니다. 동호회 경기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 도박이나 네, 어떤 행동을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출발합니까? 네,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확.
루어 스타트 했고요. 출발했습니다. 어떤 견? 자, 일 번 견, 일 번 견 칸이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일 번 견 칸이 먼저 나오고 있고요.
오, 칸.
칸 옆에, 칸 옆에 붙은 건 모카인가요? 모카인가? 한번 모카 같습니다. 칸, 칸, 모카, 칸 모카인가요? 누구죠? 예, 칸 뒤에 차돌인 것 같습니다. 칸 뒤에 차돌이 같습니다. 칸 뒤에 차돌이, 칸 차돌이, 칸이 옆에 경기를 예, 계속 예, 지켜보고 있습니다. 칸이고요. 칸, 모카입니다. 뒤에서 모카가 아웃코너로 빠져나옵니다. 아웃코너로 모카 빠져나옵니다. 아웃코너로 모카 빠져나옵니다. 아웃코너로 모카 빠져나오면서 모카가 일 등인 것 같습니다.
모카 칸.
모카가 일 등인 것 같습니다. 모카 누군가요?
모카 칸 스타.
칸이 일 등인가?
모카요, 모카.
모카 일